제라툴, 그대는 제임스 레이너에게서 젤나가 중추석을 받아와야 하오. 나의 병력은 아둔의 창을 다시 가동시키겠소. 아둔의 창은 다가올 전투에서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전함이 될 것이오. 테사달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 주길.
공허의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저그다. 암흑 정무관님을 보호해라.
음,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난 좀 더 조사해봐야겠다.
사방이 적이다. 조심해서 전진하라. 정열을 사용해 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울트랄리스크다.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제라툴, 기사단은 이곳에 있었습니다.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하지 않소. 그대들은 신경삭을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그림자가 우릴 뒤덮고 있어, 집행관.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소.
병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제라툴, 아르타니스님을 구해야 합니다.
암흑 정무관 제라툴리, 저는 칼라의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친구 카락스야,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공허 수정탑. 이걸로 나의 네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
암흑 정무관이시여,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나자카.
내 능력을 원하는가?
제라툴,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저기 공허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님.
제라툴.
신경삭은 타락했다. 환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 단단히 준비해라. 이것이 이 지역의 마지막 공허 수정탑인 것 같군.
어둠 속에서 우리가 왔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셀렌디스, 사라진 기사단을 만났지만 모두 타락한 상태요. 마치 조종이라도 받는 것처럼. 셀렌디스,
제라툴, 그, 그대의 존재가 느껴지오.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압수되고 있어.
아르타니스, 견뎌야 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너의 목숨은 의미도 목적도 없다. 내가 구원해주마.
아몬, 어둠의 힘이 이곳 아이어에 있다. 그가 칼날을 조종하고 있어. 기사단은 장악당했다. 우리 네라짐은 신경삭을 끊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나의 구원의 길을 찾노라. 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게.
들린다. 만물의 속삭임, 구원의 속삭임이 칼라. 분노, 광기.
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싸우게, 아르타니스. 아몬에게 굴복하지 말게.
끝없는 증오.
아몬이 칼라를 타락시켰네. 그 신경삭을 통해 그댈 조종하는 것이야. 신경삭을 제거해야 하네. 아몬,
이 육체와 프로토스는 모두 나의 것이다. 망가진 순환을 끊겠다. 너는 날 막지 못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중추석이 인도할 걸세. 젤나가를 찾게.
제라툴, 날 용서하시오.